까꿍! <laughs> 아, 이게 아닌데. <laughs> 짜증나고 스르륵 공개하려고 했는데. <laughs>
꿈여우박스.
좋아요. 오늘 꿈여박스의 깅도이 어, 버추얼 아바타 어, 가지고 어, 이게 아닌데? 버추얼 스트리머로 <laughs> 데뷔했습니다. 와! <laughs> 나 너무 무서워. <laughs> 도이 입 짱 크다, 짱 귀여워. 아, 안 웃고 입 벌린 것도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게 뭔데? <laughs> 오 해줘. 어? 윙크 해줘? 나 윙크 잘하는 거 이제 입증할 수 있어. 화 낼 수 있냐고? 음. 슬픈 표정도 할 수 있어. 음. <laughs> 킹받는 표정도 있어. 여러분들을 놀리려고 만든 킹바지 버전 도이 표정입니다. 귀가 없냐고? 여기 있는데.
입 모을 때 사우다 되는 귀엽거 미쳐버려 세상에.
어! <laughs> 겹쳐서! 와! 감사합니다. 계속 터지네요. 이럴 때를 위해 준비한 표정도 있지. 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 짜잔! 의상이 하나 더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 팔을 잘 보시면 제가 실제로 앞다리에다가 한 문신도 이렇게 해석을 해드리자면 여우의 가죽은 벗겨도 어? 뭐더라? <laughs> 둥둥 떠있는 그 모습을 그대로 구현을 했습니다. 라디오에서도 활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예쁜 종이가 생겼습니다. 너무 귀엽죠? 자기소개를 한번 준비해봤어요. 제가 준비한 자료를 보면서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개어색하네. <laughs> 자, 이름 깅도이, 붉은 여우고요. 키는 백육십 점 오입니다. 백육십이라고 하지 마세요. 백육십 점 오입니다. 자, 그리고 생일은 일월 삼일이에요. 생일이 아주 빨라가지고 제가 바로 족보 브레이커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mbti는 보시다시피 엔에프피고요. <laughs> 언어는 한국어입니다. 한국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국뽕 여우기 때문에 무조건 한국어만 사용하고 있어요. 얼마나 좋은, 어? <laughs> 얼마나 좋은 마인드야. 자, 고유 컬러 레드랑 스카이 블루가 있어요. 저의 장점은 쩌렁쩌렁한 큰 목소리와 중독성 있는 웃음소리가 제 장점이고요. <laughs> 보시다시피 귀엽고 뭐 여우 특성상 눈치가 굉장히 빠릅니다. 근데 만약에 왜 여기서 이런 말을 하지? 싶다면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정이 아주 많아요. 너무 쓸데없는 데까지 정을 붙이는 거를 아주 잘하거든요. 자, 단점! 단점이 저는 없는 줄 알았는데 일단 게임을 좀 못하고요. 박치가 좀 있고요. 길도 좀 못 찾고 좀 잼민이 같고 그리고 좀 말이 많습니다. 요거를 쓰는데 텍스트가 미어 터지더라고요. 그래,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게임을 못해가지고 더 재밌을 수도 있고 박자감이 없는 깅도이를 재밌어 할 수도 있고, 그러면 여기서 단점을 지어서 다 장점인 걸로 가겠습니다. 자, 저의 스토리예요. 저는 컨셉이 아니라 진짜기 때문에 별로 할 말이 없었어요. 아주 아주 평범한 한국 토종 붉은 여우입니다. 사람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같이 놀고 싶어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여러분들이 너무 거부감을 느끼지 않을 수 있도록 인간하고 섞은 모습으로 이렇게 버추얼 캐릭터를 만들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별로 설명할 게 없죠? 실망하셔도 어쩔 수 없어요. 저는 정말 평범한 그냥 여우니까요. 제 캐릭터 디자인입니다. 빠밤! 웃는 상이 예뻐? 음? <laughs> 실례지만 볼 좀 빨아먹을게요. <laughs> 무서워. 자, 여러분들 아주 아주 중요해요. 깅도이는 이렇게 둥둥 떠다닙니다. 뭐 엄청 높게 날아다니는 수준은 아니고 공중에서 살짝 떠있는 수준? 이족보행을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중심 잡기가. 그래서 둥둥 떠다니는 걸로 해야 여러분들이 좀 어색하지 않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여우인 거는 사실이고 둥둥 떠다니는 건 컨셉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팬닉과 팬 캐릭터인데요. 아깅이입니다. 그리고 흑화한 아깅이가 아킹이에요. 깅도이의 아가들, 줄여서 아깅, 응애가 아니고요. 그냥 내 새끼들 그런 뜻입니다. 지금 본인을 아가라고 하는 거야? 막 이렇게 거부감 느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종족은 괴물입니다. 괴물새끼. 괴물새끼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또 욕처럼 듣기 때문에 새끼 괴물이라고. <laughs> 깅도이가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을 가지고 왔어요. 좋아하는 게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꿈을 좋아해요. 장래희망 아니고 꿈. 두 번째, 상상하는 걸 아주 아주 좋아해요.
Two hours later.
달하고 별 떠있는 밤하늘도 되게 좋아하고 구름이 가득한 그런 날씨도 좋아하고 가을 하늘을 제일 좋아합니다. 제가 언제 좋아해요 그랬어요? 좋아한다고 했지.
Six hours later.
저는 제 얘기할 때가 제일 재밌고 제일 귀엽고 <laughs> 본인 키 얘기 안 좋아하잖아. 나 키 얘기 좋아해. 나는 백육십 점 오인 내가 좋아. 근데 니네가 그걸로 놀리잖아. <laughs> 제가 안 좋아하는 거는 당근 맛없고 더운 거 너무 싫어. 두통! 몸 안쪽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고통들. 또 이런 것 중에 하나가 모르는 사람들이 깅도이를 막 욕하고 막 싫어하고 그러면은 웃겨, 재밌어, 계속 해봐 약간 요건데, 내 거가 만약에 나한테 그렇게 얘기를 한다? 혹은 나를 막 배신한다? 그런 거에 대해서는 면역력이 진짜 제로 정도 됩니다. 맞아, 정들어서 그래. 음. 그리고 답답한 걸 싫어해가지고 목티나 모자 다 싫어해요. 그리고 또 답답한 거 뭐가 있어? 개꼰대기 때문에 말 두 번 하게 하는 거 되게 싫어합니다. <laughs> 알지? 어?
자, 마지막으로 저희는 일단 종합게임 그리고 라디오 채널이에요. 그래서 종합게임으로는 스팀게임 위주로 많이 많이 하고 있고요. 축구르 게임 되게 좋아해요. 닌텐도 게임도 못하긴 하지만 노력할 거다. 매주 토요일마다 하는 꿈여 라디오에서는 여러분들의 사연도 읽어보고 이상형 월드컵을 자주 하고 있어요. 목표! 유튜브 기준으로 십만을 달성하면 굿즈를 출시를 할 거고요. 백만을 달성하면 바닷가의 꿈의 집에다가 아깅이들을 초대를 해서 놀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보려고 합니다. 얼공이자 팬미팅이자 컨텐츠이자. <laughs> 나 가기 전날 몸 빡빡 씻고 가. <laughs> 몸 삶고 가네. 삼계탕 들고 갈게는 뭐야? 밥밥 먹으라는 거야 뭐야? 아무튼 여기까지 깅도이 소개였습니다. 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 오늘도 깅도이 놀아줘서 고마워요. 도이바이! 재밌는 게 생겼을 거예요. 한번 해볼래? <laughs> 야, 내 눈썹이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야, 너네 진짜 나한테 쌓인 게 많았구나. <laughs> 씨. 아, 고마워. 지금 잠깐 고민했어요. 잠깐.
키가 작네요. 몇 센치죠? 평균 키가. 키가 작네요. 몇 센치죠?
버추얼 제작자님들을 마망, 파팡 막 이렇게 한다면서요. 자, 저의 뚜따를 맡아주신 보니스님, 성형하고 facial을 또 도와주신 꼬뚱이 작가님, 이렇게 두 분이서 힘써서 만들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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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우도이 시끌벅적 매력 만점 여우도이 내일이면 난 백만이로 꿈여우 돼 있을걸.
오늘도 깅도이 놀아줘서 고마워요. 도이바이.